안녕하세요. 오픈소스 기반 코딩 플랫폼과 통합 개발 환경을 활용한 프로그래밍 실습의 십구 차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차시에서는 깃과 깃허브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학습 목표입니다. 먼저 깃과 깃허브의 개념과 차이점을 이해해 보고요. 깃허브의 회원가입 그리고 저장소 생성 방법에 대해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의 설치 과정을 실습하고 GitHub와 연결해 보도록 하고요. 학습 내용으로는 Git과 GitHub의 특징과 활용 목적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의 회원가입 과정을 진행하면서 계정 설정 방법도 실습해 보고요. GitHub 저장소를 생성하고 초기 화면 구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설치 방법과 환경 설정 과정을 이해하고 깃과 GitHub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그 연결된 방법을 실습해 보는 것이 이번 차시의 학습 내용입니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깃과 GitHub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Git이라는 것은 소스 코드의 변경 이력을 추적할 수 있는 버전 관리 도구이고요. GitHub는 그 Git 저장소를 온라인에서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입니다. 이제 이 두 가지 개념을 차근차근 구분해서 알아보고 실습을 통해서 직접 활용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it이라는 버전 관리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문서를 저장할 때 브이 원, 브이 투처럼 버전의 어떤 형태를 앞에 붙이기도 하는데요. Git은 이 과정을 자동으로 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실수를 하더라도 이전 상태로 되돌릴 수 있고 일종의 타임머신처럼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반면에 GitHub라는 것은 Git의 저장소를 인터넷에 올려서 다른 사람이 공유할 수 있고 또는 협업하여 코드를 생성하거나 프로젝트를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Git이 버전의 어떤 관리 도구라고 한다면 GitHub는 그 도구를 바탕으로 함께 일할 수 있는 온라인의 어떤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git과 GitHub를 사용하면서 꼭 알아야 할 핵심 용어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용어를 살펴보고 실제 실습을 통해서 이 명령어들과 용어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repository라는 예, 저장 공간인데요. 변경 이력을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쉽게 말해서 프로젝트 폴더이자 타임머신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라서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다른 예, 버전 앞에 있던 것들을 연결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곳이죠. Clone은 원격 저장소로서 GitHub에 있는 저장소 내에 피씨, 어, 저장소를 내 피씨로 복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은 clone이라는 말 자체로 복제, 복사 기능을 뜻하는 것이겠죠. 자, 우리는 이 commit이라는 명령어 상태를 굉장히 많이 사용할 예정인데요. 현재 상태를 기록하는 명령어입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서 메모를 남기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푸시라는 것은 내 컴퓨터, 즉 내 로컬 저장소에서 작업한 내용을 원격 저장소로 업로드하는 과정이고요. 반대로 pull은 원격 조정, 저장소에서 최신 내용을 내 피씨로 가져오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숙제를 선생님 서버에 제출하는 것이 푸시이고요. 다른 사람 숙제를 내 노트북에 복사하는 것을 pull이라고 이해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크 같은 경우는 어, 여기 포크가 있죠, 그렇죠? 다른 사람의 GitHub 저장소를 내 Git 계정으로 복사하는 과정이고요. Pull request 같은 경우에는 내 변경사항을 원본 저장소에 반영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요. 실습과 또는 어, GitHub로 올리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git과 GitHub의 어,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협업과 push, pull, 그 다음에 git과 GitHub의 관계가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그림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장소, repository라고 하는 곳은 코드와 그 변경 이력을 저장하는 곳인데요. 쉽게 말해서 프로젝트 폴더이자 동시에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git과 GitHub에서 우리는 git에 있는 예, 상태, 즉 git을 이용해서 로컬 저장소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A 유저와 B 유저, C 유저 등 각각의 git을 통해서 어, commit과 add를 통해서 관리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push는 내가 수정한 코드를 기, 어, GitHub에 올리는 과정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A도 push, D도 push, C도 push를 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pull은 다른 사람이 올린 최신 코드를 내 컴퓨터로, 내 로컬 컴퓨터로 가지고 오는 과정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용어의 어, 명령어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해당하는 같은 프로젝트의 내용들을 최신 버전으로 같이 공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GitHub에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계정을 만드셔야 합니다. 가입 절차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그 전에 요 문서 중에서 자, GitHub Docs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곳을 통해서 초급 사용자부터 고급 개발자까지 모든 사용자를 위한 공식 사이트이니 문서를 보면서 어, 한국어 페이지로 되어 있어서 학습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실습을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인터넷 검색보다는 이 docs github 닷 컴으로 들어와서 직접 예, 확인해보는, 찾아보고 그 다음 확인해보는 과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GitHub 어, 공식 사이트에서 계정을 만드는 부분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itHub 공식 사이트는 github 닷 컴이고요. 오른쪽에 Sign up 버튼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어, Sign up GitHub 부분에는 먼저 이메일이 필요하고요. 이메일 주소와 그 다음 해당하는 내 비밀번호 그리고 사용할 이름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계정이 만들어지고요. 추가로 로봇이 아니기 위해서 어, 인증 절차를 가지게 됩니다. 메일에서 오는 코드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어, 회원가입은 쉽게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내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로 sign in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이 끝난 다음에 보이는 GitHub의 첫 화면입니다. GitHub, GitHub의 첫 화면을 보시면은 왼쪽에 새로운 저장소를 보인, 어, 만드는 곳이 보이고요. Create Repository로 실행을 하면서 다음 상황을 계속 push와 pull로 예, 이메일로 온 비밀번호가 확인이 됐고 입력하면 회원 계정 가입은 쉽게 끝나고요. 해당하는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GitHub의 첫 화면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 Create Repository 버튼이 있고요. 중앙에는 어, Copilot과 대화할 수 있는, 질문할 수 있는 또는 검색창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관련된 자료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시작하기 전에 음, 프로필 또는 자기의 소개, 업데이트, 그리고 에이아이 도우미와 대, 대, 어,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버튼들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Create Repository를 누르고 다음 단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들어오면 저장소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초록색 버튼을 누르고 들어오면 다음과 왼쪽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담비 프로젝트 git이라는 프로젝트 이름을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description 선택 사항인데요. 요거는 설명을 작성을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 개의 기, 어, 저장소를 갖고 있다면 이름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으니 설명을 작성해 주시는 것이 훨씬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장소 생성 시 체크사항인데요. 어, 프로젝트 소개 문서를 자동으로 생성을 할 것인, 어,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런 것들은 추천사항이니 자동 생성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어, 아두이노나 파이썬과 같은 환경에 맞는 파일의 제외 설정을 하는 것인데요. 요거는 선택사항이니까 꼭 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협업자 초대입니다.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과 같이 쓸 수 있도록 하려면 어, 저장소를 만든 다음에 화면 상단 메뉴에서 세팅으로 이동하고요. Collaborator를 선택을 해서 Add People 버튼을 클릭할 수가 있습니다. 즉 GitHub의 계정 아이디나 또는 이메일을 입력 가능하고요. 그때의 어, 협업자의 권한을 write 또는 admin 또는 아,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되도록이면 네, write를 권장할 수 있겠습니다. 초대가 완료되면 상대방은 이메일로 어, 알림 서비스를 알 수가 있고요. 해당하는 메일에서 수락을 하면 공동 작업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의 저장소를 만들어 놓으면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위쪽 상단에 탭 메뉴들이 보이고요. 현재 저장소에서 코드나 파일들을 보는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협업자가 코드를 변경 요청하는 공간이 pull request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는 씨아이씨디 자동화 build 테스트 실행을 할 수도 있는 메뉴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장소의 세팅, 권한관리라든가 collaborator를 추가 삭제하고 싶으면 세팅 부분으로 들어가서 추가하거나 삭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저장소의 이름과 branch 부분에 대한 정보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장소의 이름은 단비 프로젝트 git이라고 되어 있고요. 저희가 선택사항에서 description 했던 단비 프로젝트 메타플레이스 git 공유라는 설명 부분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branch 하나만 존재하고요. 태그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정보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commit이나 또는 commit이 바뀐 또는 추가된 사항, 최신 사항들은 다음 강의에서 실습을 하면서 이 화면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Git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it을 설치할 때는 단계가 조금 많아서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it의 공식 사이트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화면과 같이 Git에 접속을 하면 왼쪽 다운로드 링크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는 모니터 상에 해당하는 버전과 기본적으로 윈도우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를 눌러서 윈도우나 맥오에스 또는 리눅스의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고요. 설치 시 중요 사항으로는 윈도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과 같이 Git for Windows 엑스 육십사 Setup 부분을 눌러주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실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입니다. 첫 번째 화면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지엔유 General Public License라는 라이센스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Next를 누르시고 Git을 설치할 수 있는 폴더를 기본적으로 저장을 합니다. 모든 프로그램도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어떤 디렉토리에 설치가 되는지를 눈여겨보시고요. 내가 다른 곳 또는 D라든가 또는 다른 공간에 저장을 할 때에는 반드시 그 위치 브라우저를 확인을 할 수 있고 기억을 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는 Program Files의 git이라는 폴더 브라우저 내에 저장이 되겠습니다. Next 누르시면 되고요. 다음 화면으로는 Git 설치 과정에서 Select Component인데요. 보통 Windows Explorer 어, Integration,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보시면 파일 탐색기 우클릭 메뉴에서 Git 명령을 주, 어, 추가하겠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Open Git Bash와 Open Git 지유아이에서도 어, 여기 두 번째 있는 Open 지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한테 굉장히 좋은 부분으로 어, 세 개 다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Git 엘에프에스 Large File Support인데요. 대용량 파일, 즉 zip이라든가 bin과 같은 버전 관리용 사용할 때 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선택시지만 필요시 이런 것들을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어, 여기 아이콘 이제 추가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탕화면에 Git Bash 아이콘을 생성을 하겠냐라는 건데요. 저희는 윈도우 창 키보드를 눌러서 바로 들어갈 수 있고 목록에 나타나기 때문에 굳이 Git Bash 같은 것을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만 보시고 해당하는 부분 예, 체크를 해주시면 어, 초중급자용에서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Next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화면에서는 스타트 메뉴 폴더를 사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즉 Windows 시작 메뉴에 생성될 폴더 이름인데요. 이 폴더 안에는 git bash라든가 git 지유아이, git 매뉴얼 등 바로가기 아이콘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즉 시작 메뉴 윈도우 키를 누르고 나면 git 폴더가 보이게 되는 거고요. 그 안에 git bash와 git 지유아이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git이라는 폴더가 생겨서 쉽게 실행할 수 있으므로 이렇게 이름을 그대로 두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 사용할 그 git이 기본으로 사용할 text edit인데요. 디폴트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만약에 Visual Studio Code를 이미 설치를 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drop-down 메뉴에서 Use Visual Studio Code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익숙한 환경에서 commit 메시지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음, 해당하는 키 이런 부분들을 올리기 쉽게 Visual Studio Code에서 주고 있습니다. 물론 PyCharm 같은 것에서도 Git이나 GitHub와 연결이 가능하니 각각의 어, 에디터에서 메뉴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Visual Studio Code를 선택한 다음에 Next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이제 다음 화면은 뭐냐면 Git에서 git의 initialize로, 즉 git init라는 initialize 명령어가 있는데요. 이 기본 명령어로 새로운 저장소를 만들면 자동으로 기본 branch가 생성이 됩니다. 그 branch 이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인데요. 전통적으로 Git은 master라는 기본 branch 이름을 갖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예를 들어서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용자 지정 옵션으로 최근 GitHub 등에서 어, 기본 브레, branch를 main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Git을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마스터 이름이 어, 익숙하실 거고요. 새로 어, 표준화나 팀 협업 시에 사용할 때에는 메인을 많이 사용하고 보편화되어 있으니 두 번째 선택을 해서 메인 선택하시고 Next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단계 같은 경우는 git 명령어, 그 command line에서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서는 두 번째 추천해 주는 걸로 그냥 선택하시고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원격 저장소와 에스에스에이치 방식으로 연결하는 얘기인데요. 역시 얘도 Git 설치 시 함께 제공되는 에스에스에이치 이엑스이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Git에서 바로 어, 관리가 가능하고 충돌이나 오류가 적으므로 첫 번째 거 선택하시고 Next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계에서부터는 이제 추천되는 걸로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는데요. 지금 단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하나하나 단계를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부분은 이제 서버 인증서를 검증하는 방법이고요. Windows 내에 저장된 인증서 저장소를 이제 사용해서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검증하겠다는 뜻이니까 얘도 그냥 Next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이제 Git의 이제 줄바꿈 스타일인데요. 이런 경우에서는 그 Windows 상태에서 어, Windows 스타일, 즉 CRAF 뭐 이런 식으로 또는 commit을 하, 어, 하는 경우에는 유닉스 스타일로 엘에프로 변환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역시 첫 번째 단위로, 아, 첫 번째 선택으로 하셔서 Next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어, min 티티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는 깔끔한 유아이, 복사, 붙여넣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창의 크기나 조절, 마우스 선택 등 유엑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Git Bash를 사용할 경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설정이므로 Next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이제 fast forward를 가능하게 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가장 일반적인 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협업이나 팀 프로젝트, GitHub 연동해서 안정적으로 되고요. 충돌이나 commit history 관리에 적당한 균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GitHub, GitLab 뭐 이런 연동 시 로그인 정보를 안전하게 저장하는 부분이고요. 역시 추천된 첫 번째 버튼으로 예, 선택을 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파일 시스템 정보를 캐시에 저장을 해서 작업 속도를 향상시키는 선택인데요. 역시 기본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추천을 드리고요. 밑에 있는 부분은 symbolic link나 Git을 지원하도록 설정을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어, 미체크가 되어 있고요. 일반 사용자나 어, 저희가 실습하는 환경에서는 체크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어, 순차적으로 installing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완료됐다라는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 후 Git Bash를 바로 실행하고 싶으면 첫 번째 걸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지금에서는 이제 브라우저 Git 버전의 업데이트 내용을 확인하는 것으로 finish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Git과 GitHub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Git과 GitHub의 연동 부분을 다음 강의에서 실습을 통해서 설치된 Git에서 어떻게 GitHub로 연, 연결을 할 수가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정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Git과 GitHub의 기본 개념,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Git과 GitHub의 특징 그리고 활용 목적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고 핵심 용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Git과 GitHub의 관계를 이해하면서 실제로 회원가입 과정에 대해서도 실습해 보았고요. GitHub에서 저장소를 생성하고 초기 화면 구성을 익히고 Git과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환경을 구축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실습했습니다. 십구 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